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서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고난을 받을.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움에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의 시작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셨을 줄 믿습니다. 감사라는 것은 우리들이 우리가 끊임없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감사의 분량, 하나님의 진리를 아는 만큼 우리가 감사할 수 있게 되고, 믿는 만큼 더 크게 믿음의 분량만큼의 감사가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십니까? 하나님이 어떠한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하시더라도 여러분 그 말씀에 순종하실 수 있으십니까?
오늘 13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으라고 이렇게 쓰여 있나요? 우리 13절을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라. 이렇게 사도 바울의 권면을 합니다. 어제 말씀과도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어제 새벽에는 사람을 기쁘시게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한다. 하나님의 영광만을 나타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는 것, 우리는 말씀을 듣는 것이죠. 사실 이 듣는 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훈련이 필요합니다. 사람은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더 많이 발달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말하는 사람들은 전달하려고 하는 내용, 제가 지금 저도 말을 하고 있지만 제가 전달하려고 하는 내용만 가지고 그것만 생각하고 제가 말을 합니다. 그런데 듣는 사람들은 말하는 사람의 말을 듣기도 하지만 동시에 세 가지 정도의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놀라운 능력이죠. 여러분도 지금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듣는 순간 제가 말하는 이 내용을 여러분 파악하시고 이해하시면서 한쪽으로는 아, 그런 것도 있구나, 또 이런 것도 있구나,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들이 머릿속에서 마구마구 떠오른다는 것이죠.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듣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듣느냐에 따라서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을 위한 말씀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물론 전하는 사람도 중요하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 목회자들도 여러분 사람입니다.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이죠. 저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대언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더욱 말씀을 성경 중심적으로 우리가 전하려고 노력을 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더 귀를 기울이고, 어떻게 하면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정확히 전달할까 라는 그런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기에 또 완벽할 수 없기에 실수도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을 보지 마시고 그 사람 뒤에 있는 하나님을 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그래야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그 사람 뒤에 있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소망합니다. 자, 13절 마지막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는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들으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신약시대의 이 초대 교회들은 유대인들의 핍박과 환난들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됩니다. 공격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되죠. 오늘 14절에서 18절까지의 내용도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당하는 내용들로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 핍박과 고난을 당했는지 여기 안에는 그렇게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분명한 것은 나 사도 바울은 이렇게 힘들게 고난을 받았다. 이런 역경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전했었다. 이렇게 자신이 실제로 체험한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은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자, 유대인들이 지금 어떤 죄를 짓고 있는지 몇 가지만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절을 보시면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자, 그리고 계속 이어집니다. 16절에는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이방인들의 구원도 가로막는, 누군가의 구원도 가로막는 아주 무서운 자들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잠시 떠난 것은 얼굴이다. 마음이 아니다. 나 바울은 두 번이나 너희에게 가려고 했다. 하지만 우리를 막은 것은 사탄이었다. 사탄이 우리를 막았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하는 이 사단의 계략들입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 이 말씀은 유대인들의 거짓 복음을 여러분 듣지 말라는 그런 권면입니다.
여러분, 목회자들이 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까? 이 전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려고 그렇게 말씀을 전하는 건데 지금 유대인들이 그 반대로 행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받게 함을 그들 스스로 지금 금하고 있다는 것이죠. 잘못돼도 지금 한참 잘못된 것입니다. 이걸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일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 모든 우리 공동체의 관계를 가로막는 것은 여러분 사단입니다. 관계를 분열시키는 것, 그것이 사단이 가장 좋아하는 일 중에 하나이죠. 18절 끝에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만약 지금 여러분의 앞을 가로막는 것이 있다면, 지금 가로막고 있는 것이 있다면, 또 요즘 계속적으로 여러분이 기도하는 가운데 뭔가 풀리지 않는 문제들이 있다면, 내가 지금 구하고 바라는 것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하고 있는 것인지 여러분 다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하나님께 바로 섰다면 여러분 그 막힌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풀릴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못 구하고 있다면 분명히 사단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사단이 그 계략에 우리들이 점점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잘못 자칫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무언가를 우리가 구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것을 우리는 말씀 중심으로, 오늘은 말씀 중심으로 그 문제점들을 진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도저히 문제가 풀리지 않는다. 내가 기도하고 말씀으로 나의 문제점, 내 앞에 있는 지금 나의 앞을 가로막고 있는 이 막힌 담이 도저히 풀리지 않는다 라고 하실 때는 여러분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도 신앙 상담을 요청하시고, 또한 분명한 그 안에서 우리 신학 목회자들과 상담을 통해서 그렇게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시는 방법을 여러분 권면해 드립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안 되실 때 그렇게 신앙을 요청하는 거, 상담을 요청하시는 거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어쩌면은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영적으로 큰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영적 지도자들의 권면이 필요한 것이고, 또 우리가 모여서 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는 것이겠죠. 아무리 사단이 우리를 가로막고 훼방 놓을지라도 우리는 뚫을 수 있는 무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으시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오늘 마지막으로 19절과 20절의 말씀을 읽어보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9, 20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바울은 말씀을 마치면서 그의 모든 수고의 결실이자 또 희망이 바로 그들, 바로 너희들이다, 이렇게 강조하고 말씀을 마치게 됩니다. 설교를 전하는 바울로서 얼마나 큰 기쁨이 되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게 하는 그런 길로 인도하는 그 바울의 모습을 보면 저 또한 많은 것을 돌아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이 말씀처럼, 오늘 마지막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고 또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 사단의 계략에 빠지지도 아니할 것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기뻐 받으시는 아주 유일한 방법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이 귀한 말씀을 가지고 또 귀한 복음을 또 많은 이들에게 우리 사도 바울처럼 전파하는 이 전도의 사명을 또 여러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믿게 하시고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앞길을 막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이 시간 돌아보았습니다. 깨닫게 하시고 신앙을 바로잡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함께 중보하는 희강이와 또 유준이와 우리 조경자 권사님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중보하고 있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에만 의지하며 말씀에만 순종하며 나아가길 소망하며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